안녕하세요. 이 시간은 부추와 상추를 이용해서 겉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즘 봄이라 조금 칼큼한 거 드시고 싶을 때죠. 요즘은 이제 봄이다 보니 부추가 향도 약하고 또 연하고 그래서 겉절이 하면 되게 맛나요. 그래서 한번 맛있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상추는 일반 상추도 좋지만 요즘 치마 상추가 좋아요. 이거 치마 상추 200g이에요. 요거 칼로 뜯지 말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큰 부분 이렇게 살살 뜯어서 이렇게 분리를 좀 해주세요. 자, 부추 한 주먹 한 3, 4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, 마늘 작은 거 한 3쪽 다져주세요. 이제 양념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. 여기는 진간장 요렇게 3수저, 액젓 아무거나 해도 돼요. 한 수저, 생수 이렇게 크게 4수저, 매실액 한 수저. 또 매실액이 너무 들어가면 이게 양념이 쉬면 질려요. 그래서 매실로 다 하지 마시고 이게 조청 티로 한 수저만 넣어주세요. 그러면 감칠맛이 나고 좋답니다. 고춧가루 이렇게 가볍게 3수저, 방금 마늘 다진 거, 깨소금 한 수저. 여기는 참기름, 들기름 상관없습니다. 취향에 맞춰서 원하신 대로 넣으시면 돼요. 이것도 한 수저. 넣고 보니 고춧가루가 조금 더 들어갔으면 싶어서 한 수저만 더 첨가할게요. 자, 부추도 넣고 같이 살살 버무려 주세요. 자, 부추와 상추 이용해서 겉절이 해서 한번 잡숴보세요. 요즘 또 이것도 한 입맛 돋구고 좋아요.